제가 가장 아프고 힘든 이야기를 간증하는 것은 이 간증을 듣는 분들 중에서 이와 같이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아픔과 마음의 고통, 하나님에 대한 실망과 오해가 씨름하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분들이 용기를 얻고 믿음과 천국 소망을 굳게 붙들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일어나 전진할 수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도 힘을 내어 다시 일어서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들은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축구를 시작한 재능을 보였습니다. 독일의 축구를 배우겠다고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용인 축구센터 허정무 감독의 눈에 띄어서 스카이 제의를 받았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장학금을 받아서 축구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아들이 독일을 유학을 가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때 남편이 뇌졸중으로 인해 결, 재정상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아들의 꿈을 응원하기 위해 결심하고 독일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아들이 독일 간 이십일 일 만에 경기를 마친 후에 도, 호숫가에 수영을 하다가 물속에 들어가 깊이 빠진 그 강물에서 목숨을 잃고 힘들어하는 그 마음을 볼 때 감독이 코치가 아들이 물속에서 힘들다고 말했을 때 코치가 이미 장난이라고 여겼습니다. 이후에 코치가 다이빙하면서 돌아보니 아들이 물속으로 가라앉았습니다. 급히 구하려 했지만은 이미 아들이 물속에 빠져버린 상태였습니다. 새벽 세 시 반에 저희 가정에 전화가 왔습니다. 종유가 수영을 하다 물에 빠졌다는데 아직 찾지 못했습니다. 제가 아들이 빠진 지 몇 분 됐어요? 하고 물었습니다. 사십 분이 넘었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께서 제 마음속에 아픈 남편을 챙겨라는 음성을 주셨습니다. 그 음성을 따라 당황한 마음을 진정시키고 바로 기도하는 장로님과 권사님 가정에 전화를 걸어 아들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기도 부탁을 드렸습니다. 회사에 가 야근 근무하는 중에 있는 남편에게 이 소식을 전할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새벽 다섯 시까지 기다린 후에 남편 회사에게 반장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들이 상황을 속속히 말씀드리고 남편에게 제가 아프다고 말을 하고 집으로 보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남편이 집에 도착하자 아들 소식을 듣고 미친 듯 사람이 거실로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때 마침 남편의 회사에서 전화가 와 아무리 걸, 아무것도 걱정하지 말고 비행기 표와 모든 과정을 도와줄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독일의 본사의 공항에 가면 도착하면은 직원이 나와 마중 나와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튿날 저희들은 독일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십이 시간 긴 비행기 후에 독일 공항에 도착했을 때 아들은 이미 부검은 시작되었습니다. 부검 결과는 심장마비였습니다. 그 순간 더 이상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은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였습니다. 변호사님이 독일에 있는 교회, 한일교회를 통해 장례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모든 준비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장례를 잘 마치고 화장을 해서 포항으로 돌아온 담임, 포항으로 돌아와 담임 목사님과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성도들이 많이 와서 위로를 해주시고 구성전 소예배실에 그날 위로의 마음으로 전하는 사람들이 가득 찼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있는 축구센터 사람들이 교회는 이렇게 함께 아픔과 슬픔을 나누는 것을 보며 서로를 위로해주는 공동체 힘을 부러워하고 했습니다. 아들이 마지막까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갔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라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담임 목사님께서 주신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 후에 저는 새벽 네 시만 되면은 눈을 떠 혼자서 일어나 찬양을 부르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기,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헛되고 헛되고 헛된 모든 것이 헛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내가 이 수, 우선순위를 잘못 두었구나. 그리고 하나님께 고백했습니다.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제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게 살아가겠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주님을 사랑하기로 하고 결심하고 교회 봉사를 헌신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고 늘 죽으면은 썩어질 없어질 몸을 아끼지 않겠다고 결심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희 가정에 기도하는 제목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습니다. 아버지, 제가 또 우울증도 왔었지만은 그 우울증을 잘 이기고 견디게 해주신 것도 주님의 은혜입니다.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들이 가고 있는 부활 천국은 보면 남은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기로 한다는 말씀의 마음을 새기며 깊은 슬픔과 고통을 찬송과 감사로 이겨내는 주님께 기도합니다. 또한 어려운 멍에와 무거운 짐을 주님께 맡기고 십자가의 사랑과 능력을 쉼을 가볍게 제 몸 십자가를 지고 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제물로 밑거름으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오해와 실망과 고통하는 몸이 아픈 남편과 자녀들과 손주들을 위하여 산 화목제물로 밑거름으로 저의 남은 생애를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더불어 항상 힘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기쁨의 교회 사랑하시는 동역자들과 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부족하지만 생활 선교사로 사명을 다하기를 소망합니다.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